안녕하세요. 기타연구소의 기타리스트 신빈입니다. 일렉 기타는 코드톤을 간략화해서 일렉 기타만의 코드 work로 플레이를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일렉 기타 플레이 중에 대표적인 코드, 바로 파워 코드가 되겠죠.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파워 코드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은 일 편 참조하셔서 공부를 좀 하시고 이번 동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파워 코드의 기본은 일 도와 오 도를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 도와 오 도 형태로 잡을 수 있는 코드 폼들을 외워놓으시면 되는데, 파워 코드 형태는 어떤 음악에서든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만능 코드라고 할 수 있는 코드거든요. 오늘 총정리해 드릴 테니까 외워놓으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파워 코드, 가장 일반적인 파워 코드 형태라고 할 수 있죠. 루트가 육 번 줄에 위치해요. 루트를 잡고 오 도 이렇게 두 개 모양 잡아주는 거. 나머지 밑에 줄들은 손가락 밑면으로 살짝 대주셔서 뮤트 해주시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게끔. 그래서 육 번 줄 루트로 한 파워 코드 첫 번째 모양. 자, 여섯 줄을 다 치셔도 두 줄만 울리게끔 밑에 줄을 뮤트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형태로 아랫줄은 소리가 안 나죠. 그죠? 네, 이런 형태가 돼요. 루트가 육 번 줄에 있기 때문에 육 번 줄의 위치만 움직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G, 그죠? 두 개 움직이면 A, B, B, C는 반음이니까 C. 오 번 줄도 마찬가지 되겠죠. 오 번 줄 루트로 잡으시고 새끼손가락 오 도 잡으시고, 밑에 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가락 밑면으로 뮤트, 맨 위에 줄은 두 번째 손가락으로 뮤트. 그래서 마찬가지 C, D, E, F. 자, 새끼손가락 말고 이렇게 일 번, 삼 번으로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네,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되세요. 자, 두 번째 파워 코드, 오 번 줄 루트로 잡으시는데 오 도를 바로 위에 오 도로 올려요. 이런 형태가 되죠. 일자 모양이 돼요. 루트가 오 번 줄에 있어요. 조금은 더 헤비한 사운드를 원할 때 오 도의 위치를 육 번 줄로 올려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도 해요. 자, 세 번째 모양, 오 번 줄에 루트를 두고 오 도를 올렸던 형태에서 밑에 옥타브까지도 같이 쓰는 형태예요. 그죠? 예, 이런 형태가 되죠. 중요한 건 오 번 줄에 루트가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C, D, E, F 이렇게 되겠죠. G, 그죠? 헤비하면서도 옥타브 위에 오 도를 같이 눌러주니까 코드의 파성이 또 느껴지기도 하고 그런 장점이 있죠. 자, 그 다음 모양은, 자, 이 상태에서 자, 루트, 루트를 옥타브로 더 올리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돼요.
모던 락이나 얼터너티브 락 뭐 이런 데서 많이 쓰는 코드 폼이에요. 이것도 암기를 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 파워 코드에 나인 사운드를 추가해서 조금은 더 세련된 파워 코드 형태예요. 루트 오 도, 그 다음에 여기가 나인 사운드예요. 그래서 폼이 이렇게 돼요. 오 번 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 번, 삼 번, 사 번으로 하셔도 돼요. 운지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독특하면서도 모던한 사운드죠. 이 사운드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워 코드라고 해서 낮은 줄 쪽에 리프 사운드에만 파워 코드를 쓰는 건 아니에요. 일, 이, 삼 번 줄이나 혹은 이, 삼, 사 번 줄을 이용해서 리프 위에 덧대는 리프 형태로도 많이 쓰고 아르페지오 라인으로도 많이 쓰거든요. 루트가 사 번 줄에 있는 형태로 네, 이런 형태 해서 솔, 레, 솔 루트하고 오 도만 쓰는 거죠. 음, 그래서 락이 됐던 미들 템포의 어떤 발라드가 됐던 팝이 됐건 뭐 이런 형태들 많이 쓰죠. 그죠? 모던 락에서도 많이 쓰고요. 그래서 이것도 G 파워 코드 A, B, C, 네, F, E, 네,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비슷한 라인인데 오 도까지 같이 쓰는 저음역대의 느낌도 조금 살려주는 이런 형태로도 쓰고요. 같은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보다는 좀 무게감이 있죠. 파워 코드라 그래서 낮은 음에 묵직한 그런 리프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높은 음에서 라인 만들 때도 자주 쓴다는 거. 자, 이번엔 일, 이, 삼 번 줄, 루트가 삼 번 줄에 있을 경우 이런 식으로도 쓰죠. 도, 솔, 도, 요거 일 도, 오 도, 일 도. 마찬가지 루트의 바로 위에 거 오 도 첨가해도 된다 그랬어요. 요 폼으로도 많이 써요. 이거를 뭐 리프 형태로 이런 식으로도 많이 치지만 그냥 아르페지오 형태로도 쓰죠.
활용할 수 있는 폭은 무궁무진하니까요. 필요에 따라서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root가 있을 때, 자, 여기 예를 들어서 파 잡아볼 거예요. 파. 그러면 일 도 root, 여기 오 도, 여기 오 도 되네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써요. High note 쪽에서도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조금은 더 heavy한 사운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drop D 튜닝을 하죠. 육 번 줄이 원래 E잖아요. 육 번 줄을 한음 낮추는 거예요. D로. 기본적인 파워 코드 모양에서 위에 줄을 한음 낮췄기 때문에 root가 원래 잡았던 이 root보다는 두 칸 올라와줘야 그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파워 코드 형태가 이렇게 식으로 돼요. 일자. 주의하실 거는 한음을 낮춰놨으니까 얘는 삼 번 fret을 잡고 있지만 F 사운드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얘하고 밑에 도를 잡으니까 파, 도, 일 도, 오 도 F 파워 코드가 되는 거예요. 옥타브 여기 파 여기까지 치면서 세 개를 같이 누르는 이런 형태도 나와요. 파워 코드로. 이 형태에서 자, 요 도를 옥타브 올리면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high note까지 같이 들어간 파워 코드 이런 식으로도 쓰죠. 지금 drop D 튜닝을 한 상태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네, 아시겠죠? 여기서 마찬가지 요거 파를 한 옥타브 올려서 여기 파까지 이런 형태로도 많이 써요. 그리고 아까 add nine 사운드 같은 경우에 솔 여기가 add nine 사운드, add nine이죠. 그죠? Add nine. 우리가 기본적으로 잡았던 파워 코드 형태인데 drop D다 보니까 add nine 사운드가 나요. 그죠? 네, 이해되시죠? 일렉 기타에서 가장 많이 나오기도 하고 가장 일렉 기타스러운 코드들이죠. 파워 코드 종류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락 음악, 펑키, 팝, 블루스, 메탈 음악, 재즈까지도 이 파워 코드 형태는 어떤 장르에서든 유용하게 쓰이는 코드니까요. 일단 코드 폼을 암기하시고 연습을 하셔서 연주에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